오늘 본문은 어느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 한 사람에 대해서는요, 마태복음에서도 누가복음에서도 설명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청년이다. 청년. 청년이래요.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관원이다. 관리래요. 관리, 관원이라는, 나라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공무원이란 얘기죠. 그리고 오늘 본문 22절에는 재물이 많다 이렇게 했어요. 재물이 많다. 자, 종합해보면, 이 모든 설명을 종합해보면 인생의 한창 때인 청년이었고 부자인데다가 공직에 있는 관리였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자녀들이 늘 꿈꾸는 뭐라고요? 청년인데다가 부자인데다가 공직에 있는 공무원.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그런 뭐라 그럽니까? 세상적으로는 능력이 있는 그런 청년이었죠. 그런데 17절에 보니까 예수님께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아, 꿇어앉아가지고 예수님 할 정도로 잘난 사람이 겸손하기까지, 뭐 나무랄 데가 없는 거죠. 대단하죠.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에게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세계, 이게 꼭 영원 불멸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정말 잘 섬기는 진짜 하나님 백성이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뭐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죠. 믿음도 있는 사람이죠. 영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자 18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그렇죠? 하나님만 선하시다 그런 것이죠. 지금 예수님도 하나님이신 걸 살짝 숨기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이 모든 천지에 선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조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 선이다. 네가 생각하는 것, 세상의 선생들이 너한테 가르쳐주는 것이 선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선의 기준이 되신다. 그분이 절대 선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선이다. 우리도 이런 표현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누가 저한테 목사님 참 착하시네요. 그러면 선하시네요. 그러면 제가 저를 어찌 선하다고 하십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선하십니다. 멋있죠? 문제는 착하다고 그러는 사람이 없네, 저한테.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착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지요? 예, 그때 꼭 이렇게 하십시오. 아, 참 착하십니다. 그러면 아, 내가 착하다니요. 저 천만의 말씀이요. 오직 하나님만이 선하십니다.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실이지 주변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몰라서 착하다고 하는 거지.
내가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속속들이 다 들춰내보면 우리 안 착하잖아요. 그렇죠? 착해요? 여기서 착하다면 엄청 교만한 거예요. 함께 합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안 착한 사람이다. 이렇게 안 착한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피 흘리사 이렇게 안 착한 나를 자녀 삼아 주셨다. 그렇죠. 이것이 은혜죠. 늘 잊지 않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19절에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뺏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10계명 중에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6개 계명을 쫙 대십니다. 이런 계명들이 있는데 너 어떻게 잘 지켰어? 너도 알지? 어떻게 됐어? 물어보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20절에 이 부자 청년 공무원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아주 자신 있는 대답이죠. 아, 저 정말 하나님 마음에 들려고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어려서부터 애를 썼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자 21절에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그를 보시고 사랑하셨대요. 그 얘기를 하니까 인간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죠. 인간의 끊임없는 하나님의 목마름에 대한 어떤 그런 목마름이 있는 우리 인생, 그걸 이렇게 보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채우려고 막 노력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은요, 그런 허전함이 있거든요. 네? 허전함이 있어요. 허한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이 여기서 빠져나갔기 때문에 계시다가 세상을 다 갖다 넣어도 그게 안 채워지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한 40살 좀 넘고 난 다음에 친구들 만나셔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 친구들 만나가지고. 네? 안 믿는 친구들, 특히 안 믿는 친구들 만나가지고 쫙 뭐 얘기하다가 뭐 진지하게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쓱 지나가면서 아, 요새 허하지? 물어보세요. 진짜. 저 해봤어요, 많이. 그러면요, 10명 중에 9명은 그렇지 뭐. 허하긴 뭐가 허해. 꽉 찼어. 그러네 한 명도 못 봤어요. 다 허합니다. 왜 그렇다고요? 하나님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율법 준수를 신앙생활의 최고로 가치로 생각했던 이 시절이었거든요. 율법만 잘 지키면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다. 근데 그렇게 계명을 잘 지키고 살았던 이 부자 청년 공무원이 왜 영생에 대한 확신이 없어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다시 물어봅니까? 자기 율법 잘 지켰다면서. 율법 잘 지키면 신앙생활 잘하고 그러면 영생을 분명히 얻는다고 그러고 하나님과 함께 한다고 그랬는데 왜 자신이 없어서 예수님께 다시 와서 묻자고요. 그건 안 되는 것이죠. 이 사람이 뭐가 안 채워지는 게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도 하나님 잘 섬기고 싶어하는 이 청년을 불쌍히 보신 것입니다. 그가 참으로 잘 되기를 바라시는 마음에, 그렇죠? 사랑하셨다는 표현은 그를 쫓아내려고, 혼내 쫓아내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정말 저 허전함을 채워줄까, 정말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확신을 심어줄까 하고 이 청년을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을 그를 사랑하사라는 표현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래. 너 이렇게 어려서부터 계명 잘 지켰어. 그런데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너 재물 많지. 그거 다 팔아서 가난한 주변에 있는 가난한 사람 다 나눠주고, 응? 그러면 네가 나눠준 그 재물들이 하늘에 쌓여가지고 이 다음에 도로 있게 될 거야. 도로 있게 될 거야. 그렇게 하고선 나를 따라다녀. 나한테 와서 나를 따라다녀. 얘기합니다. 그러자 그 얘기를 듣고 22절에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그랬어요. 이 부자 청년 공무원이 재물이 많아가지고요. 여러분 성경에서 부자는 진짜 부자인 겁니다. 여러분 생각할 때 뭐 아파트 몇 채 있고 뭐 땅 조금 있는 거 그 정도 아니에요. 진짜 많은 거예요, 돈이. 그러니까 성경에서 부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물이 그 많은 재물이 아까워가지고 그걸 어떻게 못하는 것이죠. 거기에 집착하는 겁니다. 원래 10,000원 있는 사람, 10,000원밖에 없는 사람은요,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우리 5,000원씩 나눠 쓰자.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게 1,000만 원 있으면요, 야, 우리 500만 원씩 나눠 쓰자. 이 얘기가 안 나오는 거예요. 부자가 더 힘든 것이죠. 그러나 또 비슷비슷해요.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현재 너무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이걸 더 어떻게, 야, 이거 이 많은 걸 어떻게 다 팔아가지고 다 나눠주라는 거죠. 이거 다 어떻게. 그리고 자기 혼자 사는 거 아니에요. 얽히고 설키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뭐 부모님도 있을 거고, 가족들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자기가 수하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해요? 자기만 확 다 팔아버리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도저히 못하겠으니까, 아, 그래야 영생을 얻는다고? 안 되겠다. 나는 도저히 안 되겠다고 슬퍼하며 근심하며 실망해가지고 떠나가는 거죠. 이 예수님께서 이 상황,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요점 정리를 해주십니다. 23절 한번 합독할까요? 시작.
예수께서 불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그렇죠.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근데 여기서 이해가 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 이렇게 하시니까 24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그럽니다. 그리고 24절 뒷부분부터 보시죠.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25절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이 말씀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그렇죠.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낙타가 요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거예요. 예? 이번에는 매우 놀랍니다. 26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여기서 놀랐다는 것은요, 말문이 탁 막힐 정도로 두려움을 동반한, 엄청난 두려움을 동반한 놀라는 것이죠. 이건 한번, 아유, 큰일 났네. 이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야, 재물이 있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머, 큰일 났네. 야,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것만큼 어려워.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거 난리 났네. 우리 어떻게 하면 좋아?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렇죠. 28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할 정도로, 아니, 모든 거 버리고 예수님 쫓았다는데 왜 놀랍니까? 그렇죠? 자, 왜 놀랬냐? 첫 번째는 뭐냐면 모든 것을 고향에다가 놓아두고 왔지 다 팔아 나눠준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 고향 가면 다 재산이 다 있어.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봐. 저 부자 청년하고 우리하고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저 사람이 더 많을 뿐이지 다를 게 없는 것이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놀라는 것이고, 어머, 우리도 안 팔아주고 나눠주고 왔는데, 안 팔아서 나눠주고 다 집에 가면 있는데, 그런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더 큰 뜻인데, 무엇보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담긴 속뜻을 이런 식으로 해석한 겁니다. 아, 재물에 대한 욕심이 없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구나. 근데 재물에 대한 욕심이 이 사람들이 있거든요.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있는 것 정도가 아니라 그전에는 고기 잡아서 부자가 되려고 했던 생각에서 이제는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으로 따라다니는 거거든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예수님 이 다음에 한자리 하실 때 나라의 관리도 되고, 그래서 명성과 권력을 얻고 그에 따르는 부를 얻어서 떵떵거리며 살고 싶어서 지금 다 따라다니는 거거든요. 근데 뭐라고 그러십니까? 재물에 욕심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 들어간다 그러니까 자기도 어떡해요? 큰일 난 것이죠. 예수님은 예수님대로 따라다니느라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구원은 못 받는다니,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니, 이거 큰일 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놀라는 겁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이겁니다. 여러분. 이 전체적인 핵심은 이겁니다. 부자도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있고 제자들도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나 따라합니다. 부자 청년은 떠나갔고, 부자 청년은 떠나갔고 제자들은 남았다. 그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들도 남아있어라. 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떠나지 말고 남아있으라는 겁니다. 왜요? 27절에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깜짝 놀라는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어떻게 한다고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어차피 사람 못한다는 겁니다. 너희들 스스로 물질에 대한 욕심을 싹 없애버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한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 부자 청년 공무원한테 하신 말씀을 안 하시는 게 전 참 감사해요. 어느 날 딱 저 기도하는데 갑자기 딱 나타나셔가지고 너 가지고 있는 거 별것도 없어. 사실 별것도 없어. 집 한 채가 없어. 근데도 전세고 다 빼갖고 싹 다 팔아 나눠주고 나 따라다녀 그러면, 물론 이제 그렇게 직접 나타나셔서 하시면 어떡하겠어, 해야지. 근데 무지하게 고민해요. <laughs> 자신이 없어요. 어떻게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이 부자 청년을 무턱대고 이 부자 청년 공무원을 무턱대고 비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다 그렇잖아요. 우리 다 똑같잖아요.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세상의 악함을 다 버리고 스스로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해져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너희들 스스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한다. 그것밖에 방법이 없다. 그래서 너희들은 그저 여쩌저쩌 하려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남아있어라. 붙어있어라 이겁니다. 가면 안 된다 이거죠. 무슨 일이 있어도 딱 붙어있어야 된다. 이 부자 청년도 슬퍼하며 근심할 수는 있었지만 가면 안 됐습니다. 남아있어야 됐어요. 그리고 예수님 따라다니는 겁니다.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예수님이 야, 너 어떻게 다 했어? 팔았어? 나눠줬어? 그러면 아유, 팔고 있어요. 경기가 안 좋아서 잘 안 팔리네요. 열심히 지금 팔고 있어요. 팔리겠죠, 언젠가는. 따라다니는 거예요. 또 일주일 있다 어떻게 됐어요? 아, 잘하고 있어요. 아까워도 재물에 대한 욕심을 여전히 못 버렸어도 안 팔았어도 따라다니는 겁니다, 그냥.
열심히 붙어 있는 겁니다. 가면은 끝나는 거예요. 가면은 은혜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붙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네. 여러분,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우리가 비교합니다. 베드로와 가룟 유다. 둘 다 똑같이 예수님을 크게 배반한 제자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먹었죠. 베드로도 배반했습니다. 예수님 빤히 보고 있는데 나 저 사람 몰라요. 내가 저 사람을 알면 내가 1000번을 받아 내가. 그렇게 맹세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죠. 예수님 보고 있었어요. 예수님 보고 있었다. 그 가룟 유다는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팔아먹었어 하고 확 자살해 죽어버렸어요. 근데 베드로는 얼마나 뻔뻔한지 아십니까? 예수님 제자들하고 또 같이 있습니다. <laughs> 같이 막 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딱 나타나셔가지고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냐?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당연하죠. 아, 그걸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예수님도 제가 예수님 사랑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 뻔뻔해요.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가룟 유다가 멋있죠. 사무라이 정신이라고 할까요? 나는 예수님 배반한 놈이야. 예? 베드로가 정말 이상하죠. 뻔뻔하고 염치도 없죠. 그런데 부모의 입장이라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에게 잘못했다고 그래서 나가서 확 자살해버렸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큰 잘못을 해도 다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와서 엄마 아빠 하는 게 더 낫지요. 아멘입니까? 하나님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쁘신 겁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그래서 베드로가 예쁜 겁니다. 가룟 유다가 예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저는 도대체가 하나님 믿는다고 얘기할 자격도 없어요. 나 같은 놈 무슨 하나님. 그러면서 뱅뱅 하나님 아웃사이드 저 교회 바깥으로 뱅뱅 돌기를 원하실까요? 근심하며 떠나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염치가 없어도 부족해도 부끄러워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그래도 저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소망이 없네요. 붙어있을 데가 없어요 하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하나님 곁으로 하나님 곁으로 오는 것을 원하시겠습니까? 서툴러도 너무나도 부족하고 계속되는 불순종이 있어도 하나님 곁에 계속 붙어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계속 해달라고 그러는 겁니다. 이것도 해달라고 그러고 저것도 해달라고 그러고. 아멘입니까? 이것도 달라고 그러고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막 그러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우, 염치가 없어서 달랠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러면 이 세상에 누가 하나님 앞에서 염치가 있습니까? 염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벼룩이도 낯짝 있다고 그러는데 우린 낯짝도 없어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낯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무슨 염치가 있습니까 사실? 하나님 앞에 뭘 달랠 수가 있습니까? 뭘 근거로 달랠 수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훈련소에 가면은 얼차례가 있어요. 벌 주는 거죠. 매미 기억나십니까? 나무에 매미 그럽니다. 그럼 몇백 명이 그 나무에 붙느라고 떨어지면 막 때려요. 밑에서 막. 그 나무에 막 붙어있는 애들만 안 맞는 거예요.
철봉의 매미, 축구골대의 매미. 축구골대 얼마나 맨질맨질하지 아십니까? 유성 페인트 칠해놔가지고 안 매달려져요. 근데도 거기 매달리려고 막 안 매달리면 막 때리니까 밑에서. 나중에는 뭐 철모의 매미, 자기 소총의 매미, 총 새로 잘 세워지지도 않는데 거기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내려고 하는 것이죠. 그게 매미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외칩니다. 벌 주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매미, 매미 신앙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절대 세상에 매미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매미하는 건 딱 붙어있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많은 부분의 연약함을 드러냅니다. 세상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죄를 짓기도 하고요. 자기의 그 못된 그 성격 또 그 자아, 죄성이 막 드러나가지고 혈기를 부리고 막 그럴 때도 있고요. 그래서 막 사람들 마음 아프게 할 때도 있고 막 못된 짓을 하고 막 다 막 복잡합니다. 그렇죠? 저만 그런가요? 하나님 앞에서 그만 범죄하고 맙니다. 근데 여러분, 마귀의 궤계를 잘 알아야 됩니다. 마귀는요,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여러분들을 뭐 범죄하게 하고 화나게 하고 혈기 부리게 하는 그런 이유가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죄짓게 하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죄를 지음으로써 죄책감이 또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아멘입니까? 그 내가 뭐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나님께 앞에서 못된 짓을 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면 아, 마귀에게 제대로 쓰임받은 거예요. 마귀에게 제대로 한 방 맞은 거예요. 그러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면서 계속 거듭해서 하나님께로 계속 가려고 그러고 하나님께로 계속 붙어 있으려고 그러면 마귀의 궤계는 여러분들에게 아무 소용이 없어진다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실수를 합니다. 그래도 하나님 또 그랬네요. 그래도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밖에 없는데 이러고 그냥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머리 한번 극적적하고 가는 겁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곁으로 가야 하는 겁니다. 유혹에 넘어져도 또 일어나서 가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계속 가는 겁니다. 계속 가는 겁니다. 왜요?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에 비로소 변화되어지고 비로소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꾸만 하나님께로 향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꾸 말씀을 보려고 그러시고 기도하시려고 그러고 기도해서 그래요. 저번에 언제 한번 그 설교했죠. 거룩한 기도라고. 여러분들은 거룩한 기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싹 다 달라고 그러세요. 맨날 달라고 하세요. <laughs> 맨날 다 달라고 그러세요. 괜찮습니다. 그래도 기도라도 하세요. 죄다 달라고 하세요. 그냥. 기도 처음부터 끝까지 뭐 거룩, 뭐 하나님 나라를 뭐 교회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제발 하십시오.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이거예요. 아, 나 같은 게 뭘 해. 이게 아니에요. 하세요. 하나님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승진도 시켜주고 취업도 시켜주시고 학업의 길도 열어주시고 돈도 주시고 땅도 팔아주시고, 예?
계속 해달라고 그러세요. 하나님 그걸 좋아하시는 거예요. 나 같은 건 별의 낯짝이 있지. 그게 아니라 하나님 염치가 없지만 그래도 이거 해주셔야 돼요. 하나님밖에 안 해줄 사람이 없어요. 이게 매달리는 걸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계속 가십시오. 예배도 자주 오시고 전도하시고 세상의 작은 사랑을 실천하세요. 에휴, 나 같은 게 무슨 사랑을 실천해. 나같이 이게 못된 게 아니요. 못된 짓 하면서 사랑도 실천하세요. 그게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그렇죠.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야 합니다. 매미처럼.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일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십자가의 사건으로 분명해졌습니다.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자가를 바라볼 때 저 사건에 우리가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겁니다. 우리에게 뭘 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그저 하나님 곁에 붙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착하게 살라고, 하나님 말씀 잘 지키며 살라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것이 아니에요. 그럼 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셨냐? 우리 하나님 곁에 붙어 있으라고. 아멘? 죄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이 대신 이 죄값을 치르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죄를 예수님께서 싹 걷어가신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게 붙어 있으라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것은 그 다음의 문제고요. 신앙생활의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옆에 찰싹 붙어 있는 겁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뭐 착하게 산다, 계명 지키며 산다, 백성답게 산다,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거는 두 번째, 세 번째 문제예요. 첫 번째는 뭐라고요? 하나님 곁에 붙어 있는 거예요. 부족하지만, 여전히 죄를 짓고 살지만, 여전히 못돼 먹었지만, 여전히 내가 나를 못 이기고 살지만 그래도 붙어 있는 겁니다. 그게 신앙생활의 제일 중요한 요소라는 걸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문제도 결국에 하나님 옆에 있을 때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죠. 우린 낙타죠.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려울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죠? 저만 그런가요? 또 이분은 결정적일 때 배신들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아닌 것이냐, 이미 거룩해진 것이냐. 제가 거룩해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려울 겁니다. 근데 낙타인 제가 자꾸 하나님 옆에 가서 계속 그 품 안에 비벼대면 언젠가 제가 바늘귀 저 건너편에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낙타인 여러분이 계속 하나님께 가서 비벼대면 그 품 안으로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언젠가 바늘귀 저쪽에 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끊지 못하는 나쁜 습관이 있어도 하나님께 붙어 있으십시오. 음란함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에 매일같이 실망해도 하나님께 붙어 있으십시오. 돈에 대한 욕심이 한숨만 나올 때도 하나님께 붙어 있으시고요. 풀리지 않는 현실의 문제가 나를 억눌러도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 붙어 있으십시오. 성장하지 않는 자신의 믿음에 대해 답답함이 있어도 하나님께 붙어 있으십시오. 하나님 곁에 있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여러분에게 새겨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매미 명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